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한 복음을 쏟아내고 난 다음 그 마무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는 그가 전한 이 복음을 어떻게 정리하며 마지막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어떤 부탁과 당부를 할 것인가 하는 생각은 결국 어, 바울만의 생각이 아니라 모든 목회자들이 갖는 그런 마음과 동일한 마음일 것입니다. 아니, 목회자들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내 인생의 마무리의 마지막 내 자녀들에게 무엇으로 그들에게 가장 감동적이고 꼭 필요한 말씀을 나눌 것인가 하는 그 마음은 아마 동일하게 갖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에베소 교회를 아주 오래전에 이동원 목사님과 함께 잠깐 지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토록 고대에 찬란했던 그런 문화의 문명, 그런 모습 속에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에베소 교회가 허물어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정말 꿈꾸고 그렇게 정성과 예수, 예숨의 마음을 들였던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무너져 내리기를 원했던 말인가? 바울이 원했던 교회는 뭘까? 이 교회가 무엇을 잃어버렸는가 하는 생각을 요즘 특별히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서 이런 마음을 많이 갖게 됩니다. 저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제 어쩌면 자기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야 될 사형 선고를 받고 떠나야 될 사람인 것, 자기의 자신의 운명을 알면서도 자기가 사랑했던 그 교회 교인들에게 마지막 꼭 필요한 한마디가 있었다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는 바로 그 축복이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했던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가지고 그 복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그 복을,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신령한 복을 하나님의 하나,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매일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자신이 누구였는가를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대단한 학식을 가진 사람이요, 그리고 상당한 상층부에 해당되는 권력층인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면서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열정과 열심을 가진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최선을 다하는 이상적인 사람처럼 그렇게 여겨졌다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를 잘 아는 성경은, 자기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말씀은 나로 하여금 우리가 인간이 누군가 할 때 너희는 죄와 허물로 이미 죽은 존재라는 사실들을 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 죄와 허물로 죽을 존재일 뿐 아니라 죽을 일과 멸망당할 일을 선인 줄 알고 행하면서, 그리고 사단과 그리고 자기의 욕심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 사상과 체계를 따라가면서 결국은 멸망의 역사로 서갈 수밖에 없는, 더 비참한 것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어떠한 희망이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얘기합니다. 우리는 돈만 있다면, 지식만 많이 있다면, 이번 일만 잘 된다면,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이런 소망을 갖게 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의 마지막은 우리 인간은 멸망과 파멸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에 대해서, 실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결국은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에 의해서 자기 상처와 아픔에 의해서 과거에 의해서 발목 잡혀서 자기의 삶을 자유롭게 선택하지 못하는 묶여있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총과 자비와 사랑과 긍휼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씻음 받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고 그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속함을 받은 우리는 주님의 부활과 더불어서 그 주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인침을 받은 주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자랑은 다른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자기의 자랑은 자기를 정말 구원해 주시고 자기를 자기 되게 하신 주님의 십자가와 바로 그 예수님밖에는 없다고. 그리고 자기의 삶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 자기 삶의 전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신학을 엔 크리스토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운명이 이토록 변화되고 이토록 축복된 신령한 복을 받는 존재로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은혜를 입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 소망이 생겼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 생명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을 먼저 아는 은혜, 이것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겸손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함을 선물로 받은 인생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감사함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버려지고 희망 없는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 땅에 자신이 존재하는 분명한 이유, 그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명을 가진 존재는 바로 열정과 희생이 있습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에서 돌아가는 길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만나서 자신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보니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운명도 알았습니다. 그러던 나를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함을 받고 그리고 참 사명을 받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게 됐다는 것, 바로 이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답기 위해서, 우리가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가진 사람처럼 살기 위해서 우리 속에 떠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는 겸손과 감사와 그리고 희생과 열정이 우리의 삶을 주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은혜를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은혜를 아는 것과 은혜를 깨닫는 것은 다릅니다. 아는 것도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힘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과 세상을 보는 관점을 새롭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기 자신의 변화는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바로 그 사실을 깨닫는 데서 자기의 삶이 변화가 되고 자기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마음의 감동으로 다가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깨달았을 때입니다. 아, 정말 내가 죄인이구나.
정말 내 그 하나님 은혜가 오늘 내 삶 속에 있구나. 나 같은 죄인, 이해할 수 없는 이 죄인을 구속하여 주셨구나. 그 깨달음, 이 사실이 있었지만 이 놀라운 깨달음 앞에 이 존 뉴턴 목사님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랄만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는 찬양을 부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깨닫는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왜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습니까? 신앙의 깨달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삼 장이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는 것이라면 사 장부터 육 장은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삶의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평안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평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언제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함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내가 깨달을 때 용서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 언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받을 수 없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진실로 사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저도 남을 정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자주 처할 때가 많습니다. 제 속에 제 스스로 계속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도 죄인입니다. 저도 저 상황이 된다면 저도 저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도 죄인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게 정의를 정확하게 외치지 않는 무기력하고 애매모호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들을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저도 저 상황이 되면 저럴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고 난 뒤에는 남을 그렇게 정죄하거나 미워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 속에 이 미움이 없어지도록 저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도 별 수 없는 인간입니다. 스스로 저에게 자주 이야기합니다. 남이 저에게 칭찬을 합니다. 아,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할 때 제 스스로에게 빨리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 말을 내가 들었다가든 내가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말하는 음성 이것도 있는데 제가 옛날에 주안장로교회 새벽 예배 집회함 갔을 때 한마디 말도 나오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바짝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음성 조금이라도 나오게 해주세요. 우리, 우리 교회 같으면 excuse가 되는데 남의 교회 중요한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갔는데 하나님의 한마디 말도 나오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평소에는 잘 몰랐어요. 그날은 음성을 통해서 말씀을 전달될 때 이 말씀 자체보다도 내가 이 음성을 내어서 하나님께 말을 할 수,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게 얼만큼 은혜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예배가 얼마나 은혜로, 은혜로웠겠습니까? 설교하는 사람이 은혜가 충만하고 감사한데 얼마나 그 전달되는 것이 내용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함이 전달될 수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불안하고 우리가 염려되는 것은 우리에게 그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그 진노의 자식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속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분노하게 됩니다. 그 은혜가 있을 때에, 그 은혜를 깨닫고 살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게 아마 바울은 은혜가 너에게 있을 거라고, 있을지어라고 축복하는 그 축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바울은 은혜를 아는 것과 은혜를 깨닫는 것, 그 두 가지를 넘어서 또 하나의 부탁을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바울은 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에게, 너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에게 보내었노라. 에베소서는 어떻게 쓰여졌고 전달되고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었습니까? 바울이 감옥에서 지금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를 전하면서 에베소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적은 편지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 은혜를 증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메신저인 두기고를 보내어서 바로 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에베소 교인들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바울이 감옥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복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증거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은혜를 깨닫게 된 겁니다. 우리 삶 속에 바울이 보낸 두기고가 없었다면, 두기고를 통해서 바울의 그 복음의 은혜의 사실들을 증거하는 그 삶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은혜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자신의 것을 들여서 이웃과 가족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전할 때 놀라운 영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 삶을 바꿀 수도 없을 뿐더러 이전과 같이 살게 되고 주변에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오늘도 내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 때 바나바 섬김으로, 중보기도로, 사랑의 살로, 기쁨 나눔 상대로, 의료 혜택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일로, 힘들고 지친 목장 친구들을 방문하고 돕고 기도하는 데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희망이 전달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전달되고 하나님 비전이 전달되는 게 뭘까요? 내게 주신 하나님 은혜를 나눌 때 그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스물세 살 때 육군 소위 때 부하의 실수로 사고로 오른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쓰러져가는 모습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피가 막 터져나오고 머리는 깡통 찌그러지듯 마구 오그라들고 목은 지지직 타들어가는 것 같은 죽을 것 같은 순간 차는 전속으로 달려가고 헬리콥터는 막 뜨려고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의식을 잃고 눈을 떠보니 아버지가 울면서 그 병실로 자기에게 들어오는데 그 아버지의 눈은 이놈아 하면서 아버지의 눈은 반쯤 뒤집어진 것 같았습니다. 자기도 자기를 보니까 온몸에 붕대를 갖고 미, 아마 미라처럼 그렇게 있는 자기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며칠의 시간이 지나는데 조금 정신이 들자 자기 애인 생각이 났습니다. 머리며 팔에 온몸에 붕대를 칭칭 감고 있는 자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이 그에겐 두려웠지만 그래도 수소문 끝에 이 애인을 이 병실로 오도록 했습니다. 애인이 들어왔습니다. 자기가 이때까지 보았던 어떤 모습보다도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하지 않고 우두커니 서서 자기를 바라보았습니다. 서로 말없이 한 삼십 분간을 그렇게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이 젊은이는 이 여인에게 꼭 한 가지 묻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차마 용기를 내지 못했던 그 한마디. 그나 삼십 분 지난쯤 그는 이 여인에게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아직도 나 사랑해? 그 짧은 시간, 대답을 듣는 짧은 시간이 이 지상에서 그렇게 긴 시간이 있을 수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그 순간 고개를 끄덕끄덕 두 번 끄덕였습니다. 그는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날듯이 기뻤지만 순간 자기 자신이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른손 잡이가 오른손이 없고 왼손으로 저 여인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단 말인가. 이건 순전히 나의 너무 이기적인 생각이야. 이제 이 여인을 떠나보내야 되겠다고 그 마음에 아픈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짓말로 얘기합니다. 나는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이제 우리 얼굴 본 것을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헤어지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의 눈이 벌겋게 상기되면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차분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당신에게 내가 필요 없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당신 곁에 내가 있어야 돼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 젊은이 마음에는 이 소중한 사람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까 하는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기 표현이 그렇습니다. 그 순간 자기 안에 있던 숨은 거인이 깨어나기 시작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직장을 그만두고 진종일 병원을 떠나, 떠나지 않고 간호를 했습니다. 어느 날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병원에 나타났습니다. 스물두 살의 예쁜 딸이 온몸에 하얀 붕대를 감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있는 청년을 간호하고 있는 딸을 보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딸의 손을 붙들고 가자라고 끌고 나갔습니다. 억지로 끌려나가서 차에 타며, 타고 가면서 아버지를 설득했습니다. 아버지, 좋은 예는 아니지만 만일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행복하게 잘 사시다가 아버지가 어쩌다 손을 다치셨다면 아버지는 엄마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엄마가 아버지를 떠나, 버리고 떠난다면 아버지는 어떠시겠어요? 나는 그 사람의 전부를 사랑했지 오른손을 사랑한 것은 아니에요. 그 사람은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게다가 손 하나는 있잖아요. 그 사람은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기적처럼 사랑이 그에게 다가왔을 때 마음속에는 큰 기쁨과 감동이 밀려왔고 그날 그는 굳게 결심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살겠다고. 그리고 자기를 선택해준 저 여인을 행복하게 해주겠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샴푸와 린스를 하나로 만든 하나로 샴푸를 만들었고 이십 개의 치아를 팔십 세까지 보존해준다는 이공팔공 치약 마케팅에 성공한 사람, 케이티엑스 부사장으로 삼 세대 이동통신 브랜드의 마케팅을 담당해준 조소한 씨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조소한 씨에게 재기에 일어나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당신의 motivator가, 이 책의 제목입니다. Motivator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언제나 자기 이야, 아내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내는 어떤 사람이냐 물어보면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 그의 아내가 가진, 그가 가진 하나님의 은혜로 상처나고 희망 없는 이 남자에게 그 남자를 가슴에 안고 그 은혜를 증거하며 나누기 시작할 때 한 사람은 일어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은혜를 나눌 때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받은 사랑과 은혜가 증거될 때 상처나고 병든 가슴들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과 사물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낼 때 기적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은혜로 살아갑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우리 교회에 이 은혜가 계속 일어난다면 사도 바울이 그토록 간절히 소원하고 절실하게 들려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바로 우리 삶의 이야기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이 찬양을 나누고 싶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오직 예수뿐이네. 저는 찬송 중에 은혜의 사슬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은혜의 사슬. 사슬은 우리 힘으로 끊을 수가 없습니다. 내 노력으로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끊어지지 않는 그것을 하나님은 은혜의 사슬을 만들어서 내 인생을 묶어버렸습니다. 죄를 지을 수 없도록, 타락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절망해서 쓰러지지 않도록 은혜의 사슬로 내 마음을 묶고 내 삶을 묶었습니다. 여러분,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만치 않은 우리의 현실 그 너머에 여전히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 우리의 영안을 떠서 그 은혜를 바라보고 내게 주신 그 은혜가 감사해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가족들과 내가 감당해야 될 사람들, 내가 책임져야 될 이 시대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마음을 나누어 주는 바로 그곳이라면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써가는 모든 신령한 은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주 앞에서 그 은혜의 기쁨을, 그 은혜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